하나님 말씀 성경 창세기 3장 15절 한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여자의 후손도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기도드립니다. 거룩한 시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돌리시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의 가치 추구, 인류사 이래로 뭐 인류사까지 거창하게 다 안 하더라도 인간의 그 인권이 주창되어지면서 나오는 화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100년밖에 안 됐으니까 100년 정도밖에 안 됐다. 개인의 가치에 대한 이런 인식을 하려고 하는 것은 한 100년밖에 안 됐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지금 현재 2017년도 첫 번째 주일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 주제를 가지고 같은 본문을 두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49번째인가? 49번째. 지금 12월 첫 주입니다. 12월 달에 다섯째 주거든. 다섯째니까 49번째. 그리고 금년이 53주입니다. 보통 52주인데 53주가 금년이 있어요. 12월 달은 지금 다섯째 주가 있는데, 이제 이거 정리를 해야 될 때가 됐단 말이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요렇게 지금 한 100년밖에 안 된 지금에 와서, 이제 이 주제를 가치에 대해서, 개인의 가치에 대한 이런 내용을 이야기한다 할 때, 전 인류사 전체를 두고 우리가 봐도 이 개인의 가치를 이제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지 않아도 살아왔는데, 인류사 그래 넘어왔는데, 뭐 이제 뭐 이야기한들 그 뭐 어떤 효력이 있느냐? 라고 이런 주제에 대해서 말이죠. 지금 우리가 1년 동안 한 이 내용에 대해서, 뭐, 1년 동안 꾸준히 들어본 사람이야. 그렇게 이야기했겠어요. 근데 듣지 않고 한 번, 두 번 듣고 인류사 주제 뭐 그까지 가고 코웃음을 치버리고 내팽개 치면요. 우리가 전 시간에 얘기했지만 그 사람은 틀림없이 나이가 한 40대 이후가 된 사람은 아마 분명히 그래 나올 거고, 뭐 50대, 60대 돼서 그래 나온다면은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은 우리가 그 하층에, 우리 10단계 이야기했는데, 10층을 이야기했는데, 밑에 층에 있는 세 층이 있거든요. 그 세 층의 첫 번째 단계 되는 1층, 하층 1층에 대한 그 티켓, 그것을 구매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즉, 예수님의 이름을 들으면서도, 들었으면서도 안 들은 채 무시하는 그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들은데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거 듣지도 못했는데? 라고 하는 변명하는 입장에 있는 거 똑같아요. 그런 위치에 있다. 이게 지금 100년에 안 된 그런 주제이기도 하지만은 또 이게 엄중하다. 그런 내용이에요. 지금이라도 나오는 것은 이건 필요한 때가 돼서 나오는 거지, 그동안에 이런 주제에 대해서 뭐 어떤 내용을 나타내는 것 자체가 없었다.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아주 긴박한 정도로 이게 절실하고, 이것 자체를 그동안에 인류사에서 이걸 무시하고 넘어왔던 그 인류사 전체가 흔들흔들 거리는 그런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을 듣고 이제사, 이제 반대로 이제사 이 이야기를 듣게 됐구나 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자세로 가져야 되냐면은 지금까지 넘어왔던 모든 가치관을요, 뒤집어야 돼. 뒤집든지 송두리째 내놓든지. 너무 좀 몇 번 언급했습니다만은, 지금까지 넘어왔던 모든 어떤 지식이라든지 어떤 교육에 아니면 문화라 하는 건지, 안 그러면 정치적인 여러 가지 어떤 부분에서 그 기준이 되어졌던, 나름대로 개인 개인에게 기준이 되었던 이런 모든 것은요, 다 내려놔야 돼요. 다 지금 즉 잘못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응? 내가 한 개인이 지금 현재 취득되어지고 현재 그걸 갖고 뭔가 내가 이만한 스펙이 있는데, 내가 이만한 어떤 경력이 있는데 라고 했던 그 모든 것 자체가요, 사실은 뒤틀려졌고 개인의 가치에 대해서 바르지 못한 상태에서 나올 수가 있다. 나왔을 수가 있다. 그럼 일단 그것을 다 일단 놔놓고 다시 지금 1년 전에 우리가 금년에 초에 있던 1월 1일에 있었던 그 어떤 시작점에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 응?
왜냐하면은 현재 우리가 되었던 모든 것의 정치, 경제, 여러 가지 학식들 이런 것 전체를 가보면은 사실은 그것이 좁혀지는 거죠. 하나하나로 초점초점 그 문제들이나 여러 문제들을 방대한 것이나 한 개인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내용이 사실은 방대한 것 같고 어마어마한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으나 그걸 좁히면요, 가정에 들어요. 가정에. 즉 개인의 가정이 안정적이면은 사실은 거창한 이야기 할 필요 없는 거예요. 가치에 대해서. 내 가치에 대해서 거창한 이야기 할 필요 없어. 가정이 안정적이냐, 좁혀지는 거죠. 이 가정이라고 하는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결국은 남녀입니다. 남녀. 남자끼리의 가정이 아니고 여자끼리의 가정이 아닌 남녀로서 구성되어지는 가정이므로 내가 남자냐 여자냐 요 부분에서 이제 가치에 대한 이 점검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쭉 넘어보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자녀 문제가 나오고 결국 거기서 인권이라고 하는 요소를 우리가 전체적으로 현재는 이게 통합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 자체가 현재 되어지는 것 자체가 손을 내놔라, 손을 내놔라 하는 이유들은 왜 이렇게 손을 내놔라 하느냐, 왜 내려놔야 되느냐 하는 것에는 우선은 두 가지 부분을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두 가지를 두고, 첫 번째는 기준이 없이 왔다라는 거예요. 기준이. 지금까지의 어떤 개인의 가치, 어떤 사람의 인권이나 여러 가지 어떤 가정의 어떤 가치, 남녀에 대한 사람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행위에 대해서 남자가 하는 행위, 여자가 하는 행위, 이 모든 행위에 대한 것이에요. 이것이 바르다, 바르지 않다. 지금 그걸 결론 내기 전에 바르다, 바르지 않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기준에 준해서 이걸 했던 것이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그것이 막 뒤바뀌고 섞이고 뒤섞여서 어떤 때는 바른 것 같았는데 또 한편 세대가 지나면 세월이 지나버리면요, 이게 또 전혀 다르게, 마치 유행처럼 지나오는 거예요. 유행처럼. 어떤 유행이 있었다가 사람들이 거기에 싹 몰두했다가 한 시대 지나면서 다른 유행이, 다른 것에 대한 유행이 나오다가 그래서 의상을 두고 의상도 그렇고 신발도 두고 머리 스타일도 두고 우리 몸에 대해서 걸치는 이 모든 것에 다 하나하나 부분적으로 유행이 되어지다가 다시 복고풍이다 해서 옛날 유행이 다시 돌아오는 이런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인의 가치, 인간의 가치, 가정이면 가정, 남녀 문제, 직업이면 직업, 이 모든 것이 유행처럼 이렇게 흘러오다가 또 다른 유행처럼 지나가는 이런 속에 내 한 개인은 불과 거기에요, 100년도 살지 못했으니까 그것 자체를 유행이라고 보지 못하는, 인정을 못하는, 인식을 못하는 그런 요소가 있다면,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기준이 이게 적용이 됐는지 적용이 안 됐는지 이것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개인의 가치 문제를 인류 전체를 가지고 따져보고 이걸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성경의 창세기 3장 15절이라 하는 이 내용을 분명히 할 때에 비로소 기준에 대한 인식이 생기는, 이제서 비로소 기준을, 개인의 가치를 적용하는데 기준을 어디다 둘 거냐, 이제서 비로소 생긴다. 물론 자료는 수천 년 전부터 있었던 자료지만은 개인의 가치를 나타내는데 기준으로서 접근하는 데는 비로소 이제야 시작이 되어지는, 나타나는 것을 보는 거죠. 그러므로 지금까지 있던 모든 어떤 가치적인 요소에 개인 개인이 추구했던 여러 가지 어떤 지향점 그 내용을요, 완전히 송두리째, 그야말로 뭐 참, 우리 옷을 이야기하면 그야말로 뭐 모든 옷을 다 내려놓고 허울이나 여러 어떤 지식 머릿속에 있는 까지 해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몸에 배있던 습관들 이것 전체를 몽땅 내려놓고 어디서부터 이제 기초를 두고 한 걸음 한 걸음 준비해 갈 거냐, 그런 자세로 이 개인의 가치를 창세기 3장 15절을 두고 우리가 살펴야 된다. 개인의 가치 부분에 여러 가지 부분의 가치 뭐 상승하고 이렇게 표현한 자체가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 내용의 여러 흐름에서 다양한 형태로 가치, 인간의 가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것이라도 어떻게 개인의 가치를 나타내는데, 즉 인간의 가치를 나타내는데 어떤 형편에 어떤 방편에 어떤 줄기에서 그런 인간의 가치를 이야기하더라도 그 내용이 창세기 3장 15절이 근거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건 전체가 잘못 비뚤어진 거다. 결과적으로는 그거는 인간에게 덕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개인에게 덕을 주고 개인에게 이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파멸로 시키고 종국적으로는 개인을 자살로 하게 했는지 엉뚱한 데 몰두하게 만들고 인생을 허비하게 하는데 시간을 쓸 수밖에 없도록 그런 건 조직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어쩌면 의도적으로 사람을 파멸로 시키려고 하는 의도적으로 만드는 장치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개인 개인이 이러한 지금 요 언론, 이 논리에 대한 내용을 개인적으로 하나하나 자료를 찾아보면요, 그 자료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주변에 각 사람 각 사람마다 다 찾아낼 수 있어요. 시각을 그래 둔다는 거예요. 창세기 3장에 나타난 이 개인의 가치하고 여기서 나타내려고 하는 어떤 인간의 가치하고 일반 비교해가지고 다른 어떤 여러 가지 루트에서 나오는 그 개인의 가치를 나타내는 그 내용하고는요, 이게 성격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고, 결국에는 알다시피 여기는 창세기 3장 15절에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을 염두에 두고 사탄에 대해서 인간의 위치를 이야기하는데, 이것처럼 완벽한 인간의 가치를 나타낸 환경이 없다. 그러므로 창세기 3장 15절을 근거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전체가 다 사탄에 의한 조작일 수가 있다. 사탄의 어떤 나타내고자 하는 장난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적으로 어쩌면 저항적으로 봐야 돼요. 저항적으로. 창세기 3장 15절에서 나타내려고 하는 인간의 가치에 반한 나머지 모든 출처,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 이거는 성경 전체에서 나타난 내용이기 때문에 성경의 어떤 내용을 갖고 준해서 와도 창세기 3장은 들어올 수밖에 없으므로, 즉 창세기 3장 15절을 근거하지 않았다면 성경을 근거하지 않은 인간의 가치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기준 부분. 우리가 기준이 없이 지금까지 내가 인간이면서 인간의 가치가 얼마나 가치 있는데, 또 인간이면서 분명한 존재를 두고 있는 사탄에 대해서 내가 전혀 인식도 하지 않은 내 자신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객관적으로 다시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지금 현재 사탄을 인식하고 있느냐? 인간을 대항하고 있는 사탄 앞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높이시는 그 자리에 대해서 내가 분명한 위치를 두고 있느냐? 이거 안 돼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 연구해보고 알아보고 할 것 없어요. 그냥 그대로 나는 아직도 인간이면서 인간으로서의 준비도 안 돼 있고, 인간으로서 어떤 구실도 안 했고, 인간으로서 어떤 것도 나타내지 못한 인생을 살았구나. 손을 딱 들어야 돼요. 손 들고 무릎 꿇고, 입으로는 예수님을 주라 하는 이것부터 일단은 시작을 해야 돼요. 아주 기본적이에요. 그래가지고 현재 한장 우리가 봤듯이 1단계에서 바라바라 했던 거, 바라바라. 지금 2단계에서 지금 훈련하는 과정에 들어가는데, 이 훈련도 처음부터 훈련 끝난 내용을 이야기 아니고 훈련을 들어가는 2단계 훈련에서 우리가 들어가는 내용에서 지금 이제 기준 부분을 갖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준.
그 다음에는 또 두 번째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은 기준에 문제가 있다라면은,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요구되는 자세가 그런 거예요. 훈련되어지면서 우리가 요구되는 자세는 남녀, 남자가 여자를 바라봐라, 남자가 남자를 바라봐라, 여자가 여자를 바라봐라, 여자가 남자를 바라봐라. 바라보는 쪽에서 이야기가 있는가 하면 이제부터는 이 구체적으로 남녀에 대한 인식을요, 재인식이에요. 재인식. 다시 한번 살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창세기 3장 15절을 근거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왜 사람의 가치를 이야기라 할 때는 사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원수라 하지 아니하고 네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했을까? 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는데 그 앞에 사람인데 왜 사람이 사탄하고 원수 되어진다 이런 표현을 하면 좋을 텐데 왜 여자의 후손이라고 별도로 남자 여자로서 여자를 구분해 두느냐? 요 내용을요 우리가 통해서 내가 현재 남자면은 내가 현재 여자라면은 여자에 대한 인식, 남자에 대한 인식, 특히 이것은 남자 여자에 대한 인식은 이것은 막연하게 제3의 이제 바라보는 입장이 아니고 내가 가까이 있는, 내가 가장 가까이 있는 남자로서 여자, 가까이 있는 남자로서 여자, 여자로서 남자. 즉 이것은요 부부됨에 대한 부부로서의 관점에서 이것은 분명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는 아직까지 결혼 안 했다. 결혼했는데 남자와 여자 아직까지 뭐 이런 좀 사이가 안 좋다, 관계가 안 좋다, 이런 내용은요 일단은 결혼하기 전에 있는 즉 사춘기 이후를 지나서 결혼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또 부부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정리하는 개인 개인의 환경에 따라서 개인이 내가 여자라면은 남자는 어떻게 고려해야 되고 남자라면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냐, 이것 자체에 대해서 철저하게 인식하는 자기 개인의 문제니까 이제는 구체적을 갖고 해야 돼. 막연하게 바라보는 정도가 아니란 말이야. 이런 내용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것은 현재 개인적으로 개인 개인이 쓰고 있는 언어들 중에서 뭐 참 행동을 가지고 하려고 하면요 끝도 없어요. 이거는 뭐 개인 개인 입장이 다 틀리니까. 그런데 남자 여자들이 쓰고 있는 언어를 가지고 공통적인 보편적인 이런 표현을 가지고 이제 하나의 힌트죠, 힌트. 차이가 있다. 남자, 여자의 차이라는 이거는 그냥 사람으로, 남자라고 여자로 부르는 이런 거는 사람이지만은 남자가 여자에 대해서, 여자가 남자에 대해서 어떤 직접적인 관계성을 가지고 내하고 직접 관계 있는 사람으로서 남자를, 내가 관계 있는 사람 여자를 이렇게 볼 때는요, 이거는 그 내용이 자체가요, 엄청나게 틀려요. 전혀 다를 수가 있어요. 아주 아주 남자는 여자를 전혀 모르는 거고 여자는 남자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고 불려져 있지만은 잘 알고 있다고 여기고 같이 살아왔고 사람으로 같이 동급으로 있었는데 실제로 내 한 사람으로서 개인으로서 남자를 볼 때, 개인으로서 여자를 볼 때는요, 전혀 딴 사람이 사람이라고 하는 이 범주에 그동안 같이 있었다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전혀 다른 개체란 말이에요. 요걸 인식하는데 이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는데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 같이 동거하면 그만 다 아는 걸 알아요. 응? 충분하게 다투고 충분하게 이걸 연구하고 개인으로 받아들이기까지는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그 과정이 사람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다 틀려요. 근데 우리가 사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결혼만 하면은 상대에 대해서 내가 완전한 내가 뭔가 권리가 있는 거고 사회적으로 결혼만 하면은 그 남녀에 대해서는 어떤 것도 뭐 더 이상 손댈 수 없는 완벽한 두 사람으로 성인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사회. 어찌 보면 사회는 사회대로 남자 여자의 어떤 가정을 가진 남자 여자에 대한 독립된 자리 때문에 모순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모순인지도 모르고 그냥 사회는 그냥 남녀에 대해서 그냥 팽개쳐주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 당사자되는 두 남녀는 전혀 알지도 못하고 전혀 알 수도 없는 사람이라 하는 그것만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멀리 있는 이런 두 상대를 하고 있는 엄청난 나름대로 하나의 사회로 볼 때는 벼랑 끝으로 몰려오고 본인들도 이거는 한 발 내디딜 수 없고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이 위기, 이런 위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남자로서 여자를, 여자로서 남자를 준비를 해야 된다. 준비를. 근데 이런 시각에 이것이 개인의 가치 문제하고 이게 관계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아무도 언급을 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우리가 창세기 3장 15절에는 여자의 후손이라 하는 이 표현에 우리는 좀 더 왜 그랬는지에 대한 것을 현재적으로 문제투성이 걸어온 걸 보면서 어느 한 가정이 지금 인류사 전체를 두고 수십억의 인구가 지금 살고 있고 결혼한 쌍이 그럼 뭐 70억이니까 35억을 우리가 잡고도 반을 잡고 우리가 결혼한 쌍이다 하고 하지만 그보다 더 많은 과거에 있었던 여러 결혼했던 과거의 선조들의 걸음을 봐도 똑같이 어느 한 부부나 어느 한 가정이 똑같은 사례를 가지고 똑같은 걸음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지냈다. 이런 내용은 어디에도 없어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내용. 얼마나 어려운 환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 여자는 당사자들 남자 여자는 어디 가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이래 됐느냐 하고 볼 수 있는 내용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응? 그리고 여기에서 개인의 가치가 얼마나 좌우되는 거예요. 응? 남자가 여자로서 여자가 남자로서 이거 만나지는 이런 어떤 위치에서 말이죠. 달라지는 개인의 가치 변화, 어? 좌절이면 좌절, 뭐 상승했다 싶은데 알고 보면 그것은 한낱 거품이요. 곤두박질 쳐지는 개인의 가치의 하락. 우리가 지금 얼마든지 그런 사례는요, 주변에 얼마든지 있다. 이것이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설명을 다 하려고 하면 힘이 드니까 말로서, 나타난 말로 가지고 지금 알아보면 좋겠다. 지금 이거만 한데도 벌써 시간이 지나버렸네. 응? 이걸 하고 넘어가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 정리하는데 반도 안 나왔어요. 그만큼 지금 우리가 개인의 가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작하는 이런 점에서 지금 막 문을 여는 내용인데도 자료가 너무 없고 참 해야 될 내용은 너무 많고 할 말은 너무 많은 그런 참 주제라 하는 것을 느낍니다. 어쨌든 뭐 오늘은 이만큼 일단 넘어가야 되는 거고, 첫 번째 기준이라는 부분에 이거는 분명히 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은 남녀에 대한 이 부분에서 어떤 좀 접근할 수 있는 훈련이 될 수 있는 부분의 언어, 가장 쉬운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